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강의하고 여러분들이 병마를 위해서 여러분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세요. 이게 강의하는 가운데 믿어지는 순간이 있고 믿어지는 부분이 있어요. 다 믿어지는 게 아니라. 그것이 바로 이제 성령님의 역사라고 보는 거예요.
아멘.
그럴 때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은 이상한 일을 경험할 수 있어요.
아멘.
네, 정상적이 아니고 그게 이제 성령님의 그 레마로 역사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그런 일들이 내가 뭐 무릎도 아프고 뭐 허리도 아프고 뭐도 아프고 뭐도 아프고 많이 아파요. 여러 가지로 그냥 아픈데 안수 기도 지금도 기도하면서 다 하는 거야. 예, 멈추지 않고 하는 거예요. 하다 보면 또 잊어버리고 또 안 아프고 막 이렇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성령님을 경험하면서 생활하는 거야. 그렇다고 죄 안 짓는 게 아니야. 죄 져. 그럼 또 죄 지면은 옛날 같으면 그냥 무시하고 나가는데 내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세요. 염치는 없지만은 또 한번 용서를 빕니다. 또 이렇게 해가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또 그 다음 날이나 그날 저녁에 보면은 내 마음에 위로를 주세요. 내가 네 죄를 용서했다. 어떨 때는 그것도 의심이가, 그러면 죄 짓고 또 죄 짓고 용서하고 죄 짓고 용서하고 뭐 장난하는 거냐? 이 귀신들이 나한테 그렇게 고소를 해요. 그러면 그것도 일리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럼 죄가 용서 안 됐나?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영적 전쟁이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항상 돌아가는 거예요. 예, 돌아가는 과정 속에서 성령님께서는 믿으라는 거예요. 예. 믿음을 요구하시지 우리의 행위를 요구하시는 게 아니더라고. 그러니까 믿음을 요구해요. 믿어라. 의심하지 마라. 용서 받았으면 용서 받은 줄 믿어라. 그래서 요즘은 기도가 어떻게 달라지고 있냐면 성령님 이제 내 마음속에 좌정하여 계십시오. 그리고 나의 생각과 마음을, 제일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은 모르겠고 나는 내가 경우로 보면은 생각과 마음이에요. 생각과 마음에서 다 절단 나는 거예요. 막 낙심하고 막 또 포기하고 싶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생각은 이 마음과 생각에서 모든 게 결정되는 거예요. 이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결정하면 육체는 따라가는 것뿐이야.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관리하기 위해서 성령님께서, 성령님 지금 제 마음에 들어와 영접합니다. 그리고 들어오 계셔서 제 마음 중심에 좌정하여 주십시오. 그리고 컨트롤해 주세요. 이렇게 항상 그렇게 하는데 굉장히 좀 좋아지고 있어요, 상태가. 그래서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성령님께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독생자를 주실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성령님은 보호, 인도, 보호, 세 번째 위로예요. 그래서 나 혼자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. 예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. 성령님의 위로와 인도와 보호를 찬양합니다. 영원 무궁토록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. 당연히 받으셔야 합니다. 그냥 나 혼자 그렇게 하나님과 그렇게 대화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. 이게 믿음이 없으면 이게 빈소리 같고 허공을 치는 것 같고 좀 이건 내 손 떠는 것 같고 이상한 현상도 있어요. 근데 그것을 반복적으로 하다가 보면은 아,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알게 돼요. 이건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예, 설명할 수가 없고 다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것은 성령님의 지금 모든 신앙생활을 성공하나 실패했냐, 우리 한 대한민국에 지금 한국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부서지고 있는데 법적으로 지금 부서지고 있어요. 지금요. 부서지고 있는데 여기서 굉장히 낙심이 되고 나라가 어떻게 될지.